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돼지총각입니다. 오늘은 바로
자랑.
브롤스타즈 한번 가보도록 하죠. 똑.
어.
됐다. 이 정도. 키. 아, 서버 점검이네요. 아, 서버 점검이구나. 아, 서버 점검인데 그럼 뭘 하지? 공중탑이 무너지라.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어제 처음 간 거고요.
그러더라지. 야,
뭐야 이건? 아, 이렇게 한 거구나.
허니비, 아, 제 이름이 뭐다?
뭐야 이게?
하니클로바. 아니, 어, 황민현 노래 틀어줘.
뭐야 이게? 저기요?
이거 아니야.
어, 됐다.
아, 야, 야, 이 녀석아.
싫어요. 이건 뭐하는 게임이야 이거? 이건 뭐하는 게임이야?
유이스트 유니버스 틀어줘.
왜 이렇게 안 돼? 뻑뻑해. 이거 완전 뻑뻑해.
어, 이 노래 너무 좋아.
왜 이렇게 뻑뻑해?
저거는 8개 들어있어.
아, 그냥 안 해. 아우, 씨. 아, 뭐하냐? 럼블스타즈 별론데. 럼블스타즈 한번 해볼게요. 럼블스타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럼블스타즈 별론데. 럼블스타즈 너무 많이 했다. 이거 완전 불편하다.
야, 은주,
뭐냐. 됐다.
은주.
아, 안 돼. 이거 안 살 거거든요? 새로운 상품이 나왔대요. 와, 정말로, 정말 좋겠다. 나이스.
유니버스, 투니버스, 뭐.
아직 안 되고. 새로운 이벤트, 아, 아직이네. 나이스.
유니버스
근데 완전 안 좋은 것들 지금 나오고 있죠? 오, 헉! 친절한 물개. 오, 친절한 물개. 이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람쥐 하기 전에 이거 업그레이드하고. 한 번 더 업그레이드? 오케이, 나이스.
받아요.
제발. 오, 나이스. 이거 한번 써봐야지. 가자! 오, 아주 좋았어. 멋지지 않아요.
한번 해보도록 하죠. 꼬마 티유키 옐로 레벨업 했으니까.
올려라, 탱탱이 올려.
아니, 꺼정!
하이클로바. 노래는 꺼지겠니?
꺼정. 이게 떨어진다니.
원래 꺼지고 이제?
꺼. 니 몇 렙이야, 니 몇 렙이야. 나 5렙이야, 이 짜스가. 한 대? 두 대? 나이스, 막았고. 빨리 까가!
은주라고 아니?
아, 아니, 이거 너무하잖아. 초록이 코끼리 짜스가. 어? 지금 별론데?
셀리도 있고, 얘 직업, 얘, 웬일이야, 얘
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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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이거 봐요, 이거 봐요, 여러분, 이거 봐요. 아, 이거 이런 거구나. 그럴 땐 바로 이렇게 해서, 떠! 땡냐. 역전 고고, 오키.
좀 보고 오키키. 아닙니다.
까까까까까. 역전승!
저 제 거인 건 알고
뚜뚜뚜뚜뚜뚜뚜뚜. 이런 건 아주 좋다, 이 말이야.
하이클로바? 하이클로바. 알았어.
한 번 더.
내가 괜찮다고 말 안 하는데.
상대 찾는 중. 아직도 안 오고 있어요, 여러분. 아직도 안 오고 있다고요. 오늘 하마도 좀 써야지. 제발 적팀 좀 누구냐? 성난왕도 있다. 응, 아니야. 닌 이거 못 막어. 어. 짜증나는, 꼬리! 어디서 지금 내. 아. 이거 너무해. 절로 가버리기. 헉? 아니, 진짜. 아니, 이런 저런 개땡땡. 이런 미친.
이거 워치 나왔다, 워치.
아, 짜증나.
아니, 저 나쁜 놈아. 아니.
얘는 왜 그런 거야?
얘나 맞춰, 이 자식아.
뭐 봐, 그냥.
이 속나랑수, 씨. 아, 아파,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 이것 봐, 이 나만 노려. 어이가 없는 애? 아, 저기 지금 쟤한테 악어 있어. 망했어. 이거 가봤자 이미 안 돼.
엄마, 은수야 말해봐. 어. 왜? 왜?
나이스!
왜요?
지금 좀
뭐라고요?
꺼져버릴게.
왜 바빠요?
어디서 지금 띠난이야.
끊어요.
가가가가. 아, 아프다. 아프다 했다. 승리 나이스 하시네. 뚜뚜뚜루루루루. 고일상자. 지금 열어버리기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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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나온다고? 일단은 얘 쓰겠습니다. 얘 아주 좋아요. 여섯짜리. 얘 별로 안 써. 오케이. 가자. 가자! 저거 소환하면 한 골은 무조건 넣어. 헉! 아주 좋았어. 빨리 빨리 골라버리기. 아주 좋았고. 근데 너무 빨리 죽는 게 단점. 이런 개기야. 얘를 밀어야지. 밀어. 이런. 혀혀혀혀, 아이씨. 에라이씨. 에라이씨 아차야. 나도 이거 있거든. 똥. 없어용. 저 자식이 지금 뭐 하는 거야? 꺼꺼꺼꺼. 죽어버려. 공 내놔. 공 내놔버리기. 꿀떡. 이런. 뭐야 이게. 아니 이게 뭐냐고. 이딴 게 다 있어.
<laughs> 많이 승리했다 이건가? 이게 뭐, 이 나쁜 애기 이거. 싫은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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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이 싫은데 죽이 싫은데 죽이 싫은데 안 줄 건데 안 줄 건데 안 줄 건. 아, 이거 밀어내 이 새끼. 이 새끼가 밀어낸다고. 절로 가. 왜 우리 팀한테 대포를 발사하는 거야? 야, 아니 이거 꼭. <laughs> 씨, 진짜 웃겨 죽겠다. 어? 원래는 이게 꼴이 안 먹히거든. 아, 근데 이게 꼴이 먹힌다? 존나 어이없는 거지. 어, 쇼라 몰라. 짜증나. 꺼지라고. 아, 이 새끼 또 뭐야. 이 새끼. 아, 싫어하니까 절로 가. 저 뚜레기. 저 뚜레기, 저 뚜레기 진짜. 이걸 또 뺏기냐고! 저는 미친. <laughs> 저 미친놈이다, 미친놈. <laughs> 저거 완전 미쳤다, 쟤. 니 같은 건 필요 없어. 골도 못 넣으면서. 골도 진짜 완전, 완전 못 넣으면서. 어떻게 이게 골 먹히냐? 빠빠라빠빠. 아무것도 못하죠? 바로 골 먹혀버리죠. 뚜루뚜루뚜뚜뚜루루루루. 지금 몇 분 녹화했냐? 11분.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그럼 안녕. 이거 어떻게 끄지? 아하. 꿀꿀.